뭐야 이거? 아남전자 추세 이거 봐라. 이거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미 우리 마음에서 상한가 갔다니 이미 돈을 벌었다니까 지금. 아남전자 상한가! 아남전자? Are you ready? 짝짝짝짝짝짝. 근데 먼저 이렇게 클럽 열고 파티를 하는 방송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선 파티 후 상한가. 우! 어차피 상한가는 우리 거야. 펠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펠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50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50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와, 느낌 왔다. AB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봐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은 증시 따라서 조정이 나오고 있고, 다음 주에 이 47,500원 구간 여기를 지지를 하고 다시 5만원 올라와 준다라면은 단기적인 방향성을 전환을 하는 흐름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 구간마저도 이탈을 했을 때에는 이제 45,000원을 기준으로 이전처럼 박스권 행보를 해주겠죠. 증시가 안정화될 때까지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할 것으로 보이고, 안정화가 되면은 다시 한번 5만원을 돌파를 하기 위한 흐름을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구간에서는 악재가 나오면은 완전히 추세가 전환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구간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증시의 영향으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증시가 어느 정도 안정화되면은 반등이 나오겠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5주선을 이탈을 했고 지금 5만원까지 유지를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45,000원 구간, 47,500원 구간까지 조정이 더 추가적으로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지켜주고 반등이 나와준다라면은 다시 한번 박스권 행보를 안정적으로 해주겠지요.
월봉상 흐름을 보면은 이전에 시세 분출 이후에 여기서는 쌍고점을 찍고 하락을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졌었는데 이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다른 흐름들을 만들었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보면은 좀 아슬아슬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윗꼬리가 길게 나왔지만 양봉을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다음 주에 5만원 가격대만 유지를 해주더라도 반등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 종목은 이제 45,000원을 음봉으로 이탈을 한다라면은 추가적인 악재라든지 증시의 하락이라든지 이런 안 좋은 흐름들을 통해서 이전처럼 조정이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죠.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은 45,000원 구간, 40,000원. 이 가격대들은 반드시 유지를 해줘야 되는 구간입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45,000원의 가격대가 제일 중요하죠. 여기를 이탈하면은 이제 매도의 힘이 강해지면서 저항대도 강해집니다. 웬만한 호재 이슈들이 나오더라도 돌파를 할 수가 없겠죠. 이러한 부분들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되겠고, 한화솔루션 먼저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멤버십 종목은 조정이 나오더라도 돌아가면서 상승을 하고 있죠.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한화솔루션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기관이 매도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살짝 조정이 나왔죠. 하지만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상승 시 5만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55,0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45,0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횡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 예상입니다. 47,500원 유지를 하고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우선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제 47,500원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오는지 여부에 따라서 5만원을 유지를 할 것으로 보이고, 반대로 지키지 못하고 하락을 했을 경우 증시 따라서 조정이 나왔을 경우에는 45,000원 기준으로 박스권을 횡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고점 저항대 진입을 하시게 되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또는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대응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이러한 안 좋은 습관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멘탈에 영향을 받게 되고 주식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안전한 구간에서 비중 조절도 배우시면서 주식을 얼마든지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매매를 하려고 하는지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이 멤버십 회원님들은 비중 조절, 분산 투자를 통해서 이미 하락장이 나오기 전부터 준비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기회로 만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멘탈 차이부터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는 고점 저항대 매매 이제는 그만하셔야 됩니다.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한번 느껴보시고 한화솔루션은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한화솔루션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